놀고 먹는 포수. 안녕하세요. 놀고 먹는 포수 창입니다. 오늘 새해를 맞이해서 짜장면 먹방을 해볼 건데요. 왜 두 그릇이냐? 바로 제 친한 동생이 왔습니다. 자, 박수!
네, 안녕하십니까. 놀고 먹는 포수의 동생입니다. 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그래서 오늘 우리 동생과 함께 이 짜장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이고. 짜장면 계란까지 이렇게 이게 살아있고요.
아, 이건 제가 했습니다. 네. 네.
자, 계란에 이 노른자를 살짝 깨줍니다.
왜 깨죠?
그 노른자이기 때문이에요. <laughs> 살짝 막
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
이렇게 괜찮습니다.
저희는, 네.
우리가 <clears throat> 기다리는 동안 이게 면이 <clears throat> 다 뜻이 있습니다. 제가 계획이 있고요. 네.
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.
계획이 있습니다.
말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네.
<laughs>
<clears throat> 저희 뭐 <laughs> 대본이 없다 보니까 리얼 버라이어티의 묘미죠.
아, 맞아, 맞아.
이게 리얼 버라이어티의 묘미. 이제
아, 땀이 나네요.
<clears throat>
기다리는 동안 안 되겠습니다. 저 국물도 먼저 먹어야겠습니다.
네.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만두 논쟁. 아, 네, 좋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잘 먹겠습니다.
네. 저도 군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다 비빈 거예요?
근데 아니요.
<laughs>
다 못 비볐어요. 앞에 군만두가 보여가지고 비비다가 군만두를 먹게 됐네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
맛있네요. 아, 이 친구는 우리 팀에서 사자탈 하고 있습니다. 사자탈. 사자탈. 얼마나 멋있습니까? <laughs> 아, 그런 의미로 사자탈 삼행시 꼭. 사.
사실 말이죠.
사.
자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
탈.
탈, 탈, 탈. 지금 드립이 탈탈 털렸습니다, 지금.
네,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여기. <laughs> 아, 여기, 참. <laughs> 살았다.
아, 이거 삼행시. 아, 쉽지 않아요, 여러분. 쉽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런 의미로 포수 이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포,
보고 싶다. 보고 싶어.
구, 수.
구는
구는 아니고. 아니.
<laughs> 탈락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건 잘못했습니다.
아, 예.
잘못했습니다. 다음에. 이거 이따 쿨타임 있습니다.
오케이.
다음에.
원래 이렇게 게스트에 이렇게 좀 버벅거리는 묘미. 요거 좀 허용해 주십니까?
아, 인정합니다.
버벅거리는.
인정합니다. 예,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. <laughs>
네, 다른 사람 말하고.
<clears throat> 자, 먹어보겠습니다.
또, 네. 요런.
먹어보세요. <laughs> 3사예요.
<clears throat> 아, 짜장면.
맛있어. 맛있나요?
<clears throat> 짜장면 맛있는 것 같아요.
어때요?
어떡하죠, 이거? 이 컨텐츠 어떡하죠? 못 살리겠네, 이거.
아, 야, 마실 거 가져왔는데.
<clears throat> 네, 마실 거 가지고 올 동안에, 네, 작은 코너. 코너 속에 작은 코너. 자, 뭘까, 뭘까? 자, 생각하다가 제가 생각하는 코너. 양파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양파를 보통 이렇게 젓가락으로 찝어줘요. 네, 두 손가락으로 못 찝으니까 이렇게 찝어줘요. 그래서 춘장을 이렇게 한번 찍고 두 번, 세 번 찍고 여기서 먹으면 되는데, 먹을 때 <clears throat> 네, 망한 것 같으니까 편집합시다, 이건.
아니, 그걸 왜 말,
<laughs> 망한 것 같으니까.
아니, 그거를 양파 맛있게 먹는 거.
야, 이거 보니까, 영창이 진짜 대단한 거야, 이거.
아니.
어떻게 이런 걸. 야, 멘트가 이게 보통이 아니네. 이거 어려워, 이거. <laughs> 일반 사람 못해. 일반 사람 못해. 야, 이거 어렵네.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. 아, 맛있다 생각하면 먹어야 됩니다. 맛있다, 맛있다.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거기에 콜라 하나를 더, 네.
아, 잠깐, 우리 건배해야죠.
네, 여기 춘식이가 있습니다.
광고하십니까?
잠시만, 잠시만. 아니, 너 왜 그래?
<laughs> 광고합니까, 지금?
어?
오호.
어허, 나 그냥 먹읍시다. 네.
<clears throat> 콜라가
맛있네요. 트림.
<clears throat> 이거 편집할 때 편집 안 해?
아, 편집 안 할 거예요. <laughs> 아, 양파도 다 넣을 거예요.
오, 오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오호, 괜찮아. 링링.
새해에 왠지 잘 될 것 같은.
보수.
국에 어떤 매력에 빠지셨나요?
<clears throat> 북의 어떤 매력이냐고 물으신다면 제가 대답해 주는 게 뭐다. 이거 혹시 편집 안 돼요? <laughs> 저 너무 무리수를 너무 많이 든 것 같아서. <laughs> 너무 편집 한 번만 해주세요. 아, 이거 말하기 어렵네. <clears throat> 제가 말을 잘 하지 못해요. 재밌게. 하지만 <laughs> 근데 말을 잘 하지 못하지만 이게 망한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알거든요. 네.
보수.
여러분들도 이걸 보시면서 짜장면을 먹고 싶을 정도로.
<laughs> 어떻게 해줘? 보여주세요.
자, 요게 한 번만 찍으면 안 되고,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휘저어서 한 번 더 저어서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해서 조금 놓았다가 또 다시 찍고, <laughs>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장난치는 거 아니고 맛있다 생각하고 먹으면 돼요. 네.
아까 처음에 진 거에 비해서.
<laughs> 일반 먹방이랑 달라. <laughs> 적게 먹어도 맛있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
아, 진짜. 네, 재밌네요.
네. 좋습니다.
네, 아주 잘하고 있어요.
<clears throat> 좋고요. 일단은, 근데 진짜 <clears throat> 짜장면 맛이 좀 맛있어요. 여기 자주 드시나 봐요.
여기가, 네, 최애 그거예요.
<clears throat> 일주일에 뭐
한 달에 한 번, 두 번?
하나,
자주 시면 돈이 없잖아요.
<laughs> 아껴 먹어야 돼요.
아, 아껴 먹어야 돼요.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직관의 기회를 드릴게요.
좋습니다.
자, 아까 처음에 줬던 그만큼. 이걸 한 번에 넣어야 돼요. 그렇게 이렇게 돌리다가 돌리다가 이렇게 먹으면 안 되죠.
돌리다가 그렇게 먹으면 안 되고.
자, 처음에 한번 줄 때 자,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야 돼요.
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좀 무리하지. <laughs> 아이고. 제발.
<laughs> 너무 웃기시잖아요, 지금. 아, 밥 먹을 때 웃기면 안 되죠.
그 먹방의 고수란 웃으면 안 돼. 먹는, 어? 진지하게.
오케이. 웃으면 똥말찬 하나 먹는 겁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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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?
갑자기 코너 속의 코너.
오케이. 시작.
우리 또 진지할 때는 또 진지하거든요.
그렇죠?
네.
그것도 말이 없으면 안 돼요.
네, 맞아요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 이 상황이 뭔 상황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지금 코너 속의 코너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는 먹을 때만큼은 진지하게 먹는다. 네. <clears throat> 자, 방금 10초 넘어가기가 지금 들렸거든요.
아닙니다.
네, 먹어봅시다.
10초 넘어가는 모르는 거예요.
시청자분들이 10초 넘어가기.
아,
오? 드디어. 드디어, 드디어.
아, 아니 갑자기.
<clears throat> 자, 이 코너는 이제 끝난 걸로.
아, 오케이.
이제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대신 진지하게, 오케이.
아, 이제 좀 먹어보자, 이제. 이제 말한다고.
아직도 많이 남았잖아. 아니.
나 이거.
적기만 하다 끝나갔어. 근데 양이 진짜 많나봐요.
그냥. 사실 곱빼기를 시키지 않았습니다. 근데 이렇게 곱빼기 양, 아, 이 사장님 양이 되게 푸짐하게 주시네.
아, 그런 건가요?
예, 예, 착한 사장님 찾았습니다.
아,
착한 사장님. 응. 근데 이 어려운 경기 속에서, 응.
무슨 경기 하셨어요, 오늘?
어?
응?
똥망치 때리기 경기.
아,
아, 갑자기 무슨 경기 했냐고.
쉽지 않죠?
예. <clears throat> 바로바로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
좋아요.
<clears throat>
맛있어요.
<clears throat> 맞아요. 이게 일단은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볼만할 것 같다 라는 좀 자신감이 있습니다. 저희들 컨텐츠가.
뭐가 볼만한데요?
저희들 초반에 토크한 내용들. 그래서 점점 이제 좀
<laughs> 여기 아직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지금 <laughs> 아직.
<clears throat> 자, 이제 먹방 이제 시작하도록 와!
우와!
다 드셨나요?
아, 전 다 먹어가요, 이제.
아, 이제 다 먹어가거든요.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이게 포인트예요.
아.
밑에서 먹는 거예요.
<laughs> 먹어라.
아,
먹어라.
자,
먹어.
이거 잠깐 코너 속의 코너였고.
아, 뭐가 계속 걸었어, 걸어, 이렇게 막.
<laughs>
아주 자기 마음대로네. 아.
코너 중독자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, 아, 네네.
어떻게 밥 좀 말아드릴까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. 전 사실 이거 밥이랑 짜장 먹는 거 되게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. 이게.
거짓말 하지 마세요.
<laughs>
진짠가요?
이형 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. 근데 좋아하긴 해요, 근데. 뭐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고, 아니, 든든하니까. 먹으면 든든하니까. 그래서 좋아하는 거지, 막, 이게 막.
이 친구 사실 이제 인생이 구라라 가지고.
아.
<laughs>
네, 누군가가 이야기하긴 했어요. 가짜의 삶이라고 이야기했는데. 저 진짜, 진짜로.
나 들어본 것 같다, 이거.
예. 김땡나 씨가, 땡나, 예, 참.
땡나.
아무튼, <clears throat> 저는 뭐 가짜의 삶도 있지만, 오늘만큼은 진짜다.
좋아요, 좋아요.
예.
소스 무조건 이거 드릴까요, 좀?
소스요? 조금만 주시겠어요? 사실 좀 부족하긴 해요.
완전 그거라 가지고. 먹고 바라면 안 돼요.
오, 바나나?
이제 진짜 아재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, 우리 동생.
아, 네, 맞아요. 이게 <clears throat> 또 우리 형님에게 또 같이 또
<clears throat> 뭐, 말을 해요, 말을 해. <laughs> 왜 말을 못하냐고!
먹기 위해서죠.
아, 오케이. 좋아요.
응? 간짜장 맛있다.
<coughs> 맛있죠?
간짜장 맛있다. 밥이랑 먹어서 그런지.
<laughs>
<clears throat>
겁나 웃기다.
<clears throat> 혹시 여기 여러분들도 제가 얼마만큼 남았는지 이런 게 보이나요?
아니면 한번 보여줘요. 아니면 이렇게 가까이 가서. 좀 보기 흉하긴 한데.
네.
곱빼기 아니고요.
곱빼기 아니에요.
아니에요. 보통인데.
사장님이 착해서.
양이 많은 건가 아니면 얘가 잘 못 먹는 건가.
사장님이 엄청 착하시네.
포수.
네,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.
막바지 맞나요?
<laughs> 막바지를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요.
아니, 이건 막바지가 아니잖아요. 혹시 아까 밥 먹었나요, 점심?
아니요. 아침도 안 먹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아니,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. 나는 뭐,
맛있긴 해요. 이 메인보다는 좀 약간 사이드에 더 관심을 주는. 맛있지, 맛있지.
<clears throat> 양파 맛이 이제 짜장면 맛을 좌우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영향을 준다.
그래서 아까 양파 맛있게 먹는 거 찍었죠?
<clears throat> 맞아요, 맞아요. <clears throat> 양파 맛있게 먹는 방법 <clears throat> 다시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.
너 챕터 2?
챕터 2.
아, 있어요?
<clears throat> 그거 아까 편집했기 때문에 챕터 1이에요. 챕터 1.
편집 안 할 거라고.
편집했어요. 그건 안 돼요. 여러분, 이건 챕터 1이에요. 1. 이렇게 해야 아까 거 편집했죠.
포수.
제가 단무지 킬러거든요, 원래. 그리고 예전에 그 전생에 이제 단무지 암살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이제. 그거 보러.
한이 됐군요, 그때.
네. 아니요, 학이 되었어요.
어? 어? 학 울음소리.
어? 그렇게 울어요?
네.
진짜?
혹시 많이 불편하실 것 같은데요, 이거 보면. <laughs> 근데 제가 잘 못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느리지만 계속 잘 먹어요. <clears throat>
그것도 이게 원래 속도를 맞춰서 먹어야 되는데 전 진짜 빨리 먹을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게 시간도 없고 하니까 이게 친구가 빨리 먹을 줄 알았는데 <laughs> 엄청 느리게 먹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못 맞췄습니다. 다 먹었어요?
네.
우와. 나도.
뭘까?
<clears throat>
오케이.
뭐, 소감 짧게라도.
아, 소감?
예, 아, 예.
오케이, 좋아요.
소감 하면서 마무리합시다.
좋아요. 아주, 똑똑한데요? 역시 내 동생이에요.
네. <clears throat> 맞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네, 소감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.
<laughs> 잠깐만요. 아, 이거 맞아요?
가짜의 삶?
<laughs> 아니, 그냥 그냥 편하게.
가짜. 그냥 편하게, 편하게. 아, 편하게.
그냥 오늘 느낀 점?
느낀 점.
저희 집에 와서 느낀 점.
일단 첫 번째.
많아요?
네.
<laughs> 네.
<clears throat>
오케이, 첫 번째.
어제, 이 형이 왜 전화 왔을까? 아니, 왜 카톡이 왔더라고요. 이 형이 왜 카톡 왔을까? 일단은, 했고. 그래서, 아, 뭘까? 일단 뭘 도와주면 될까? 일단 생각했어요. 여기 와서, 근데 이 형이, 진짜 좀 진심으로 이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하더라고요. 조명도 사고, 마이크 요것도 또 사고, 또 구도나 이런 것도 또 많이 신경 쓰고, 요 배경도 요 구도 이거 저희들 진짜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. 진짜까지 아니지만 많이 고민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두 번째는, 이 형 진짜 열심히 산다. <laughs> 열심히 산다.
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세 번째는, 사실 횡설수설하게 됐는데, 그래도 <clears throat> 같이 찍으니까 좋다. 요렇게 세 가지.
세 가지.
네, 좀 솔직하게 요렇게.
마지막 건 저도 인정합니다.
네.
그냥 같이 찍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웃게 되는 것 같고 좋았어요, 저는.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편했고 먹는 것도 맛있었고 그래서 좋은 분위기에서 마무리했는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좀 불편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긴 해요.
네.
<laughs> 저희가 시끄럽게 웃는 것도 있고 트림을 하거나 그런 것도 있을 것 이상한 소리 하거나 하는 건 있는데 그걸 또 귀엽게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맞아, 맞아. 네, 좋습니다.
뭐가 좋나요?
몰라요. <laughs> 일단 자 습관성 좋습니다.
<laughs> 좋아요. 찍어내 좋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하는 거라. 역시 가짜의 삶 다릅니다.
오케이.
좋아요. <laughs> 많이 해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오늘은 우리 짜장면 먹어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아끼는 동생과 함께 촬영했는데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그럼 다음에 만나요.
포수.